잘 먹겠습니다. 야.
네, 먼저.
어, 제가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맛이 어떤가요? <laughs> 아유.
자씨, 너무 짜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짜네요.
자씨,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제가 잘못 왔나요?
<laughs> 아, 제가 평소 짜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laughs>
어. 그래요? 이렇게 짜게 먹으면 죽어요. 저 스무 살? 막 이럴 때 생각이 진짜 많이 나는 게, 저는 옥탑은 아니었지만 여기 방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았던 것 같은데 이런 데 한 셋이 살았어, 셋이.
네. 어. 아, 셋이요?
예.
어.
개그맨 지망하는 친구 형들이랑, 예.
그, 그때 당시에요. 어.
셋이 살았던 그때 추억들이 있어요. 여기는 되게 좋아. 왜냐면 일단 옥탑인데 느긋해요.
네, 방도 되게 따뜻해요, 여기가.
아, 근데 진짜 옛날 생각이 진짜 여기 많이 나네.
그때 또 세 분이서 같이 사셨으면 또 더 더웠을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덥고 짱나고. 근데 이제,
서로 싸우고 막.
근데 이제 싸우면 갈 데가 없으니까 싸울 수가 없어요.
아, 갈.
크게 싸울 수가 없어.
아,
원룸에 이제 같이 살 때의 단점은 싸우면 갈 데가 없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서로 많이 삭히는.
응. 방이라도 있으면 내 방이라도 들어가는데 이거 어디 갈 거냐고.
그렇죠.
거기 가짜 벽 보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웃기겠네요.
아니 근데 지찬 씨 집은 진짜 좋네. 딱 어 혼자 살기에 그러니까 뭐가 많아요.
장난감도 많고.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이거 뭐예요?
얘, 얘는 또 대금이에요.
어, 그래요?
네, 제가 또 옛날에 대금을 이거 불렀었거든요.
오, 진짜요?
제가 말했잖아요. 예술가라고 제가 할 줄 아는 게 많아요, 이거.
어, 대금 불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이거 진짜 인간문화재처럼 불러요, 제가 이거.
어, 한번 불어주십시오.
한, 한번 불러드릴까요?
네. 불 줄 알아요?
아니, <laughs> 제가, 아니, 아니, 이거.
누가 친구가 놓고 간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여기까지.
<laughs> 저,
<laughs> 아, 제가 이제 가끔씩 이제 옥탑에 나가서 대금을 연주하고 이러거든요.
네. 아, 그래요?
가끔 운치 있게 그림이 이쁘잖아요, 뭔가.
어.
어. 이 부르면 막 비둘기도 많이 오고 그래요, 막.
아, 그, 그럼 이따가 저 불면 비둘기 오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예. 아, 그럼요. 진짜 와요, 애들 막 비둘기.
아, 그래요?
또 이게 화가의 아들로 제가 진짜로, 예, 이거는.
아, 그래, 화가?
예, 어머니가 화가이시거든요.
아, 그래요? 어머니, 화- 아, 그래서 그림 잘 그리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그림을 어깨너머로 많이 배운 게 있어서 이거 딱 보시면, 어?
네.
그림을 제가 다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오, 이것도 직접 그린 거예요?
아, 그럼요.
추상화.
<laughs> 얘는 이제 <laughs> 원숭이를 이제.
어, 그러네. 혹성 탈출 느낌이 좀 있네.
그렇죠.
어.
<laughs>
이걸 찢어! 그러니까 자꾸 이거 보고 이렇게 그리는 거 아니야, 하는 게. 어?
아, 그러니까, 아.